아, 저는 이근미라고 하고요. 소설도 쓰고 기사도 쓰는 작가입니다.
나에게 부활절이란?
어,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부활절에는 그냥 계란 먹는 날 정도로 생각했었는데 점점 자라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되는 그런, 이제 점점 크면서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부활절은 저에게도 새로 태어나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을 하게 하는 그런 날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남기고 싶은 말은요?
어, 다음 세대가 지금 우리 다음 세대가 상당히 이제 교회에서 멀어지고 있다 그런 말들이 많은데, 어, 책 중에서 그런 책이 있잖아요. 내가 배울 것은 뭐 유치원에서 다 배웠다 그런 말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배워야 될 거는 다 유년주일학교에서 배웠거든요. 그래서 다음 세대들이 유년주일학교, 그 다음에 뭐 학생회 청년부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코리아 이스터 퍼레이드의 응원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죠.
아, 제가 정말 그 서울에서 일어나는 큰 두 개의 퍼레이드를 보고 우리는 언제쯤 저런 퍼레이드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이 퍼레이드에서 지금 기독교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런 시각들을 가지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에게 제대로 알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좋은 퍼레이드가 되고 앞으로 계속되면서 하나님을 알리는 그러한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